정지석부터 출발을 합니다. 김규민 가운데 공격수, 가스파리니 이번 시즌 서브 삼 위고요. 곽승석, 진성태, 한선수, 백광현 리베로입니다.
네.
이민규부터 출발하고요. 요스바니 선수 이번 시즌 공격 종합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박원빈, 조재성, 송명근, 손주영 선수가 먼저 나오고요.
네.
조국기 리베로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민규의 서브로 두 팀의 일 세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좋은 서브가 들어왔습니다. 왼쪽에 스파이크, 블로킹 바깥쪽.
잡았, 어,
이 곽승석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팀을 이끌어요.
그렇습니다.
신중하게 서브를 넣고 있습니다. 가운데 후위 공격 득점. 정지석의 후위 공격 득점. 조재성의 계속되는 서브 득점.
이거거든요, 이거.
이번 시즌에 조재성이 이 대한항공과의 경기에서 서브 득점이 굉장히 좋아요.
그렇습니다. 칠 득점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팔 득점째.
송명근의 서브, 목적 서브 들어왔습니다. 곽승석 그리고 후위 공격 다시 한번
자, 넘어와요, 넘어와요.
정지석이 그대로 살리고 있습니다. 가운데 손주영 묶고요. 어떻습니까? 가운데 후위 공격 득점이군요. 손주영의 서브, 한 선수 속공. 자, 그대로 터치아웃을 만드는군요. 김규민 선수도 이번 시즌 속공 부분 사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 두 팀 모두 냉정하게 초반에 경기를 풀고 있습니다. 어렵게 볼을 따라갑니다. 대각선 득점. 이 경기를 했을 때 조재성이 많은 득점을 하고 있고요. 다시 한번 받아올리고 있는 오케이저축은행 요스바니가 따라갑니다. 커버가 되었습니다. 이번엔 왼쪽 송명근 강타. 블로킹 손끝을 보고 밀어칩니다.
금년 시즌 송명근 선수가 가장 잘 때린 볼이 됐어요.
곽승석입니다. 자, 지금도 그물 맞고 들어왔습니다. 약간 짊어지고 때리는데요.
잘 때렸어요, 조재성.
득점이군요.
이 득점.
자, 지금도 득점이에요.
오!
연속 서브 득점.
터졌어요.
십구 대 십육. 이십오 선수가 들어와서 서브를 넣었습니다. 자, 지금 타점 떨어지니까 그대로 막히는군요.
잡았어요. 네.
임동혁의 서브. 자, 길게 뽑아주고 있습니다. 견디고 있는 오케이저축은행. 다시 한번 쫓아갑니다. 한 선수 때릴 수 있을까요?
야, 잘 올라왔어요.
다시 한번 이 단 연결. 자, 블로킹 두 명이 뜹니다. 맞춰잡고 득점하고 있는 가스파리니. 아, 바로 이런 대목에서 나옵니다. 서브 득점!
오!
곽승석의 서브 에이스!
자,
이십사 대 이십사 동점. 초반부터 박빙의 승부를 펼치고 있는 양팀의 승부입니다. 오른쪽 후위 공격. 다시 한번 그대로. 자, 반대편을 대한항공 정지석 때립니다. 블락아웃을 만드는군요. 이야, 정말 이번 득점 대단한데요. 힘이 나오냐도 중요한데요.
야,
자, 지금은 상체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조재성 스파이크! 이걸 코트 안에 넣네요. 조재성 파인플레이!
이민규, 자, 목적 서브로 볼을 달래고 있습니다. 큰 바운드 쫓아갑니다. 이 단 연결 좋습니다. 요스바니 스파이크! 코트에 꽂아넣습니다.
야, 모처럼 요스바니.
곽승석 블로킹!
와!
자, 그대로 지키고 있었던 조재성 선수 세트 스코어 일 대 영을 만들고 있습니다.
야. 자, 오늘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두 팀의 이 세트, 자, 서브 범실로 출발하고 있는 대한항공 점보스의 정지석 씩이나 있었고요.
그렇습니다.
약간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가스파니 선수가 볼을 달래 때리고 있습니다. 송명근 다시 한번 약간 넘어가는 볼인데요.
와! 어, 이걸.
터치아웃을 만드는군요. 지금 속공은 아주 일품이었습니다.
네. 가능성은 지금 팀 내에서 조재성입니다.
서브 득점! 상대 경기의 기록을 무시할 수가 없는 것이 확실히 대한항공이 오케이저축은행을 만나게 되면은 많은 서브 득점을 또 만들어내고 있고요. 를 짓고 있습니다. 점수 십이 대 육입니다. 블로킹 득점! 다시 한번 정지석!
와. 아, 그렇죠.
입니다. 자, 강한 서브 득점!
에이스!
요스바니 에르난데스
그러니까 서로 새 싸움에 밀리면 안 됩니다.
서브 득점이에요.
어.
곽승석!
스파리니의 컨디션을 계속 끌어올려야 되군요. 황승빈 들어갔어요.
자, 왼쪽입니다. 아, 다이빙 딕을 해봤습니다만은 그대로 터치아웃 득점. 수 이십삼 대 십오입니다. 오른쪽 김요한인데요.
아, 지금은 어려운 거 잘 때려줬네요.
오케이 저축은행입니다. 구민 맞고 들어왔습니다. 백광현 쫓아가죠. 김요한, 심경섭이 그대로 삼단 넘깁니다. 자, 가운데를 쓸 수도 있어요. 속공 쓰면서 세트를 끝냅니다. 조재성의 속공 득점으로 두 팀의 이 세트는 이십오 대 십칠. 송명근의 서브로 시작되는 두 팀의 삼 세트입니다. 범실인데요.
미팅감이 더 좋아졌어요.
이번 시즌의 범실률이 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있고요.
잡혔어요.
블로킹 득점!
잡혔어요. 자, 정지석과 조재성이 일 대일 대결. 조재성의 승.
한 선수 C 속공!
아, 이게 타고 넘어요. 행운의 득점.
아, 이게 떨어지네요. 조재성도 오늘 서브 득점이 삼 득점 있습니다. 강한 서브를 넣었습니다. 쫓아가는 한 선수 가스파리니.
아, 됐어요.
자, 다이빙 디그 연결이 됐습니다.
됐어요. 조재성. 아,
그리고 강타 득점!
됐어요. 와, <laughs>
아, 부용찬의 멋진 디그가 득점까지 연결을 합니다.
드디어 한 건 했는데요.
가스파리 서브. 요스바니 선수가 힘겹게 잡아올리고 있습니다. 오른쪽 후위 대각선 득점.
야, 요스바니를 이용하려면 철저하게 이용을 해야 돼요.
조재성.
빠르게.
자, 볼이 약간 낮았습니다만은 빠른 스윙 스피드로 득점을 끌어내고 있는 장준호 선수가 서브를 합니다. 자, 중요한 순간에 양팀 모두 범실이 많아지면서 시정수 과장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후배지만 참 어, 대단하다, 존경스럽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블로킹 득점의 대한항공 점보스! 조재영 선수가 벼락 같은 블로킹 득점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가스파이 서브 이강주가 틀어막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선타 조재성 선수입니다.
네.
스파이크 서브 어렵게 살리고 있습니다. 가스파리 블로킹!
와.
오케이 저축은행
자, 이걸 조재성이 잡았으면 그렇습니다.
triple 크라운이에요.
지금 모습이 그렇거든요.
네.
자, 생애 첫 triple 크라운. 와.
아, 강한 서브를 구사하겠죠?
네.
강력한 서브.
어.
아, 많이 흔들리는데요.
아, 됐어요. 됐어요.
요스바니가 세트를 끝내면서 세트 스코어 이 대 일을 만드는 오케이저축은행. 중요한 순간이고요. 자, 리시브 됐습니다. 조재성이 직접 받고요. 속공 득점. 아, 가운데를 먼저 활용하고 있는 이민규인데요.
나 이민규가 상대 허를 찔렀어요. 진상헌 선수.
현대캐피탈이라고 하는 어려운 고비를 잘 넘겼는데 오늘 오케이저축은행.
자, 일단 나갔어요.
자, 지금도 각도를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범실이에요. 오케이저축은행 선수들이 어, 파이팅도 좋아지고 있고 팀 분위기를 어, 점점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조재성도 또.
조재영도 좀 까다로운 서브를 넣고 있는데요. 자, 리시브 됐습니다.
네.
자, 왼쪽 타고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자, 볼을 타고 올라가는 송명근의 득점. 컨디션이 많이 끌어올라오고 있고요. 자, 강력한 서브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 선수 그대로 강하게 때리고 있고요. 요스바니 선수가 이 단 연결 됐습니다. 그리고 후위 공격인데 송명근의 범실. 이에 따라서 뭐 분위기가 오고 가니까요.
네.
자, 요스바니 선수가 잡았습니다. 다시 한번 요스바니 스파이크 성공입니다.
자, 이게 이제 터져요. 여,
아, 요스바니 터지면은 대한항공이 대책이 없어 보이는데요.
그러면,
십일 대 십삼. 자, 가운데 한번 씁니까? 그러나 왼쪽 블락하우스로 길게 밀어치고 있는 송명근 선수입니다. 오늘 송명근 선수가 이번 세트에도 사 득점. 여기서 쫓아가지 못하면 대한항공 오늘 경기 좀 힘들어질 수 있는데요.
어.
시간차 바깥쪽 기회를 줍니다.
자, 이건, 네, 이건 심각한 미스죠. 그러면,
아, 순간으로 생각을 했을 겁니다. 넘어가는 볼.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분위기 내주고 있는 오케이저축은행 대한항공의 득점. 손주영의 서브. 자, 블로킹 바운드가 됐고요. 이번엔 왼쪽으로 다시 한번 살리고 있는 손주영 선수입니다. 이 단 연결이 됐습니다. 요스바니 뜹니다.
네.
요스바니가 득점합니다.
자, 부족했던 거, 이거 한 방으로 다시 해결하는 요스바니 분에서 어, 그 상태 가니까 그걸 한번 제어가 필요합니다.
자, 패스가 흔들립니다. 그리고 왼쪽에 블로킹 득점!
어, 잡혔어요.
오케이 저축은행의 이민규 세터.
주심.
그렇네요. 백방향 곽승석 직선 서브 득점. 요스바니 에르난데스. 이십 대 자 이십사 마지막 포인트 나오나요? 끝내는군요. 자, 오늘 경기의 주인공은 조재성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조재성이 경기를 끝냅니다.
그렇습니다. 아, 대단하네요. 조재성. 완전히 인생 경기를 한 조재성입니다.
네.